어, 씨발.
어, 씨발.
누가 가버리셨노? 석현이가 갔구만. 이거, 이거 뭔가 무너질 것 같은 느낌인데?
이거 무너짐?
무너진다 이거.
개쩌노.
호다닥, 호다닥.
근데 근데 이, 조건이 완전 랜덤이라서.
<laughs> 누구야, 저거?
진짜 무너졌노? <laughs> 당연히 당연히.
야, 화면이 흔들리네.
어. 어.
응? 어!
야, 도망쳐! 도망쳐! 으아!
뭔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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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.
덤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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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퍼.
아이, 씨발!
아이 씨발 병신들아. 아이 씨발. 아이 둘 다 떨어지면 어떡하냐고. 아씨. 어이가 없네 진짜.
나가자마자 죽을 뻔했네. 씨. 당연히 죽었나? 죽었는데?
뭐야, 왜 죽었어?
<laughs> 번개 쳐서. 번개 쳐서.
아니! 아니, 잠깐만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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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라도 들어. 아니, 씨발. 아! 뭔데?
<laughs> 이거 번개 만든 거야? 뭐야?
Hi.
Hi.
어.
어, 재밌는 거 들고 있네.
오!
어.
어!
오!
저, 저 때네.
아니 뭐, 뭐 패자마자 패자마자 나라 도망가는데 내가 어떡하라고.
어, 저거 뭐야? 뭐가 튀어나왔는데? 오른쪽에.
어.
어 씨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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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못했네.
오케이, 피해야 되는구나.
아.
아. 어, 근데 이거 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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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만.
뭐야, 이거 어떻게 빼? 삽이 없는데?
어.
죽어, 죽어, 시장이나. 어디 갔어?
떨어져 떨어져.
때려줘.
됐다.
아, 템을 못 가져. 우와!
오!
우와, 씨발. 우와.
오! 오! 오!
오씨. 김한나 살아있는 거 맞나? 죽은 거 같은데. 출발하자, 출발하자, 출발하자.
살아있어. 안 돼. 아.
아, 빨리 말하지. 어! 아, 아, 씨발.
Nice.
A few moments later.
뭐야, 씨. 아! 씨, 미친. 어떻게 들어가 있는, 거기 어떻게 있는 거야? 뭐야, 이거.
결, 결국, 결국은 장관노.
뭐야, 이거. 아, 나 진짜.
<laughs> 결국은 장관노.
씨발, 존나, 뭐야, 이거.
이걸로 안 지나가지네. 아.
비상구 가야 되네.
어, 지냈는데 좆됐는데?
아, 씨발. 뭔데? 뭔데?
뭔데, 뭔데, 뭔 일인데? 뭔...
오!
으아! 아! 아! 아, 씨발.